탕자는 사실 구원을 받을 어떤 자격이나 이유가 없습니다. 만일 성경이 인간이 생각하는 선한 행동이 바로 구원의 핵심이라고 말하고 싶었다면 성경은 탕자가 집에 다시 돌아와서 아버지의 말씀도 잘 듣고 선한 일을 많이 했다는 후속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그런데 성경은요, 집에 돌아온 아들의 이야기를 끝으로 탕자에 관한 이야기를 마무리하고 있으며 이것이 하나님 나라에 관한 비유라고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 흐르고 있는 구원의 메시지는 뭘까요? 탕자의 비유에서 가장 중요한 사실은 탕자가 아닙니다. 비유의 주인공은 탕자가 아니라 아버지라는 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오해하기 쉬운 부분이 이건데요. 성경에서 말하는 구원은 우리가 얼마나 선한가를 증명하는 데 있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이 얼마나 선한가를 배우는 거라는 겁니다. 탕자가 구원을 위해서 한 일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근데 딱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아버지가 누군지를 알게 됐다는 거예요.